자, 또 직선 가지고 이제 문제를 봤어. 뭐 먼저 보라고 그랬어? 질문을 질주배하자고 그래. 질주배. 아, 삼각형의 넓이를 2등분 해버린데 2등분 한다는 건 의미가 있겠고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는 게 이게 질이네, 질. 질문. 오케이, 오케이. 아직은 잘 모르겠지만 아, 넓이가 2등분 됐대. A, B, C 동그라미 할 필요도 없지. 뭔가 줬어. 아, 여기 이거 A를 지나고. 아, 그러면 대략적으로 그려봤더니 대략적으로 이렇게 그냥 그려봤어. 삼각형을 그려봤어. 이걸 A라고 하고 이걸 B라고 하고 이걸 C라고 한다면 문제가 의미하는 바가 뭐였냐? 뭐래? 뭐를 지나? A를 지난대잖아. A를. 그리고 뭐 한대? ABC의 넓이를 2등분 했대잖아. 넓이를 2등분 했다는 건 어디를 지난다는 거야? 딱 여기 가운데, 여기 딱 가운데. 얘를 지난다는 거지? 맞아요? 그래야 뭐가 같으니까? 밑변의 길이가 같을 거니까, 아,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로 갈 거니까 이렇게 얘를 딱 가운데를 지나야, 즉 BC의 중점을 지나야 넓이를 2등분 하겠지. 됐지? 거기까지 따라오지? 그러면 여기 당장 BC의 중점, 얘를 M이라고 한다면 M이 필요하네? M이 필요해. 그럼 중점 구할 거니까 뭐 중점은 뭐라고? 1대1로 내분하는 꼴이 되니까 BC에서 봐. 아, BC에서 봤더니 2분의 X끼리 더해줬고 평균 내듯이 2분의 Y끼리 더해줬고 평균 내듯이. 오케이. 약분까지 합시다. 1,3이 됐네요. A는 마이너스 2,4였었고요. 4였었고요. 됐습니까? 자, 이제 내가 마음에 드는 걸로 해. 뭐 밑에 있게 이게 마음에 든다면 합시다. y-3은 기울기 x 증가한 거 1에서 마이너스 1을 뺍시다. 아, x에서 지금 여기 a와 요걸 가지고 얘기할 거니까 x에서 x 뺀 거분에 y에서 y 뺀 거 합시다. 뭐 3에서 4를 뺀 걸로 갖고 가로 열고 x-1입니다. 가주면 되겠네. 아, 밑에가 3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1에 x-1입니다. 라고 정리해주면, 아, 이거 한쪽에다 넘겨서 정리해준다면 직선의 방정식이 깔끔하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뭐 정리는 여러분들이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 삼각형의 넓이를 2등분한다면 저렇게 된다라는 거. 한 김에 하나만 더 얘기해 준다면 혹시 삼각형이 아니라 직사각형 직사각형의 넓이를 2등분한다 라고 나오면 이때는 문제를 어떻게 풀까요? 직사각형의 넓이를 2등분합니다 라고 나온다면 이때는 어떻게 풀어? 이렇게 직사각형이 그려졌다면 딱 어디? 딱 가운데. 딱 가운데는 어떻게 구해요, 선생님? 얘 평균 내고, 얘끼리 평균 내고, 그럼 가운데 구할 수 있잖아. 그러면 이 점만 지난다면 어디를 지나건, 응? 이 점만 지난다면 이게 어디를 지나건 넓이를 2등분하는 거 맞잖아. 맞아요? 어디를 지나건 넓이 2등분하는 거 맞아? 넓이를 2등분하는 걸 그럼 구하려면 1000만 개도 넘고 100만 개도 넘겠네. 이해 갔죠? 그래서 이렇게 된 거에 각각의 중점을 가장 가운데 있는 중점을 지나면 직사각형의 넓이도 2등분이 되겠군요. 2등분이 되겠군요. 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